천장 위를 가득 채우고 이 부분이 네 목소리가 되게 예쁘단 말이야. 그래서 약간 그 톤이 전체적으로 묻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
천장 위를 가득 천장 위를
어, 그, 그, 르, 르 할 때, 르 해봐. 어, 그, 그 톤이 전체적으로 약간 예쁘게 묻어있다.
쉬 쉬.
아니, 괜찮아. 괜찮은데 이거 한 번 더 할 때, 그 내가 보기에 노래로 노래로 하는 이거 무조건 살려도 될 것 같아.
어.
근데 방금 너무 좋았어.
알았어. 이대로 이대로.
어, 이대로 하는데 가사만.
넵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
그 하면 대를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.
어, 어. 근데 이거 그 너무 음정에 맞추려고 생각하지 말고 방금 말한 것처럼 어, 톤이랑 그 마무리하는 느낌만 가져가면 넘어가면 될 것 같거든?
깊이 찍는 거. 어. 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그대.
그 똥땅 똥땅 올라가는 것만 바꾸겠습니다.
그리고 그 인트로하고 저, 따, 따라란 따라란 그게 좀 늦게 들어온 것 같아서.
어어어.
얘는 푹 나눠줘야지.
이 가사 어떻게 보지?
가사 그 마디 조금씩 하면서.
응, 응, 응. 전부 다 돌아간 거야. 오케이, 준비됐습니다, 감독님. 인터스텔라, 인터스텔라 이름 시작. <laughs>
몰카도 아니래. 아, 저 친구 이름 재원이야?
네.
본인은?
저는 현민이요. 이거 한번 알아줘 제발.